안녕하십니까, 오리진마인드 주원호입니다. 오늘은 하도 주니퍼 구매하시는 분들이 블랙박스에 대해서 문의를 많이 주셔가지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블랙박스를 도대체 설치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냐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블랙박스를 왜 설치를 따로 해야 되냐, 순정 기능이 있는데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주니퍼의 순정 블랙박스가 녹음이 안 된답니다. 그래서 사제 블랙박스를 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주니퍼 순정 블랙박스가 사고 영상을 놓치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제 블랙박스를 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주차 중에 감시 모드를 키잖아요. 그러면 배터리가 소모가 많이 되죠. 한 제 차 기준으로 한 7% 정도 소모가 됐던 걸로 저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박스 설치를 많이 하시는데요. 블랙박스를 어떻게 다는 게 좋은지, 어떤 형태로 달 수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저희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일 많이 시공하는 형태인데요. 요 블랙박스 보이시죠? 요게 앞에 하고 요게 뒤에입니다. 웬만한 블랙박스는 다 앞뒤 두 개 세트로 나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전원선입니다. 그리고 이 전원선을 원래는 이렇게 차의 휴즈박스에 꽂게 되어 있는데 요거를 요 놈을 연장을 하죠. 그래서 요 시거 형태로 바꿉니다. 그래서 요거를 앞에 콘솔 쪽이나 뒤에 트렁크 쪽에 이렇게 꼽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달면은 센터 AS하고는 전혀 무관합니다. 왜냐면 저희가 시거잭에 다른 제품들도 꽂아서 전원을 넣고 사용들을 하잖아요. 그래서 원할 때는 요거를 꼽거나 아니면 이렇게 버튼이 있으면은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거 형태로 바꿔서 설치를 하면은 일단은 주행 중에는 녹화가 됩니다. 계속 찍을 수 있어요. 뭐 녹음도 되겠죠. 대신 단점은 내가 이제 차를 주차를 하고 집에 가면은 이 블랙박스가 꺼집니다. 그때부터는 녹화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요 시거 형태로 이렇게 바꿔서 설치를 한다 이거고요. 두 번째는 시거 형태 플러스 요 보조 배터리를 설치를 하는 겁니다. 요 보조 배터리를 달면은 일단은 주행 중에도 녹화가 되고 그 다음에 주차 중에도 녹화가 됩니다. 저희가 운행을 하면요, 요 차에서 요 보조 배터리로 전기가 가서 얘가 충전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보조 배터리에 있는 전기가 이 블랙박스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차가 꺼졌어도 이 보조 배터리에 전기가 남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전기를 먹고 얘가 살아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차 중에도 녹화가 가능합니다. 장점은 주차 중에도 녹화가 가능하다 이건데, 명확한 단점은 일단 비쌉니다. 요 보조 배터리가 보통 뭐 8A, 12A, 16A 이렇게 용량이 나눠져 있거든요. 요 기기값도 들 거고 또 요거를 설치하시는 비용이 들겠죠. 그래서 비용이 거의 더블이 된다. 뭐 인터넷에서 보시면은 블랙박스 10만 원대부터 한 40만 원대까지 가성비 좋은 제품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얘를 달면은 최소 얘가 20만 원부터 한 60만 원, 70만 원까지 비용이 따블에서 따따블이 되거든요. 그래서 단점은 비용이 들어간다. 요게 단점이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비용이 비싸니까 요거 보조 배터리를 빼버리고요. 이 블랙박스하고 이 테슬라 주니퍼하고 직결로 연결을 하는 겁니다. 장점은 이 보조 배터리가 빠지니까 일단 비용이 붙죠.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바로 연결하는 건데, 아까 시거 형태로 연결을 했다면 이제 주차 중에 녹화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차 중도 녹화를 하고 보조 배터리 없이 차에 직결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 사진 보시면은 여기 저전압 배터리의 직결 방식을 하는 겁니다. 이 주니퍼는요, 이 프렁크 안쪽에 저전압 배터리가 들어가고 이 바닥 쪽에 고전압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행을 할 때는 이 고전압 배터리가 이 저전압 배터리에 충전을 하게 됩니다. 그럼 얘는 계속 충전이 되니까 블랙박스를 여기다가 설치해도 되겠죠. 이론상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 저전압 배터리를 찾아서 선을 여기다가 연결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센터 보증에 아마 문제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는 이 설치법은 시공 드리지 않고 있고요. 센터에서 어떻게 얘기할지 저희도 좀 궁금해 갖고 일단 센터에 전화를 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문의 좀 드릴게요. 테슬라 신차패키지 업체인데요. 저전압 배터리에 블랙박스를 직결하면 저전압 배터리가 방전될 거죠? 나중에 오래 쓰면요.
원래 기본적인 로직이 그 차량이 알아서 고전압 배터리에서 전력을 충전을 하게끔 설계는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저희가 허용하지 않은 외부 장착물이나 시공된 전자기기가 있다면 그게 전달이 되기 전에 방전이 되는 경우가 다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실제로 권장드리지 않는 상황입니다.
센터 통화한 거 들어보셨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저전압 배터리에 직결하는 방식은 조금은 약간 문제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하는 거는 굳이 블랙박스를 설치를 하셔야겠다 그러면은 이 가성비 좋은 녀석을 블랙박스를 사시고요. 얘를 시거 형태로 바꾸세요, 전원을. 그래서 깔끔하게 트렁크 쪽에 얘를 설치를 하시고, 그러면 주차 중 녹화가 안 되잖아요. 그럼 이 보조 배터리를 사야겠죠? 얘는 너무 비쌀 거예요. 그러니까 차라리 여기까지 시거 형태로 해서 시거잭에 꽂아서 사용을 하시고, 내가 주차 중에 좀 불안하시다 그러면은 잠깐 잠깐 감시 모드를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마 비용적으로도 그렇고 제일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